근데 오늘은 제가 구독자분들께 그래서 감사의 선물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마음에 들어 하실 만한 차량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 차량이거든요. 야, QM6 이거 진짜 많이 팔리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좀 많이 특별합니다. 한번 가까이서 한번 보시겠어요? 뭔가 느껴지는 거 없나요? 잘 모르시면 제가 엔진룸을 살짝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SUV잖아요.
네. 아, 소리!
맞아요. 정말 정숙하죠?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이 차량은요, 정숙성을 장점으로 하고 있는 QM6 LPG 차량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차 가져왔습니다. 차량 진단평가사 중고차 정과장입니다. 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정말 괜찮은 차량을 중고차 정과장이 가지고 왔는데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 이 차량은 정말 정숙한 LPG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이 차량이요, 없어서 못 구해요. 지금 너무 인기가 많아가지고 들어온 족족 판매가 완료되는데, 사실 가격까지 괜찮으면 금방 판매되거든요. 오늘 보시는 차량도 2천만 원이 채 되지 않는 1,850만 원에 키로수도 괜찮습니다. 67,000km 주행한 괜찮은 차량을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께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실장님께 제가 하나만 여쭤볼게요. 자, LPG 차량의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연비?
연비? 연비라고 하면은 사실 정확하게 짚어드리면 연비는 틀린 말이에요. 뭐냐면은 연비는 떨어지지만 연료비가 저렴하죠. 그렇죠? 가스가 휘발유 디젤보다는 저렴하다 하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정숙성. 자, SUV가 디젤이 진짜 많고 가솔린도 생각보다 소음이 있습니다. 네, 질문하시죠.
저 아까 전에 사실 이거 제가 한번 끌어봤잖아요.
네.
이런 말하면 좀 죄송한데 LPG 차량인지 몰랐어요. 정말로.
약간 전기차인 줄 알았다.
네.
<laughs> 맞습니다. 하지만 전기차는 없는 품종이죠. 네, 전기차는 없는 품종이고요. LPG 차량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맞아요. 그만큼 조용합니다. LPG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 또 다른 장점으로는 뭐가 있냐면은 잔고장이 많이 없어요. 이거 정말 모르시는 분들 많은데 LPG 차량이 다른 내연기관 디젤과 가솔린보다 잔고장이 월등히 적습니다. 그래서 차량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그 정비료가 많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것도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장점을 말씀드리고 괜찮은 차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자, 이 차량이요, 2020년 12월에 출고한 21년형 모델이거든요. LE 등급 차량이기 때문에 옵션 사양들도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SUV 하면 이 옵션이 빠질 수가 없어요. 자, 오늘 뒤에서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SUV 하면은 사실 파워 트렁크는 무조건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LPG 차량이라고 해서 가끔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트렁크 보시면은 옛날에 LPG 차량 같은 거에 LPG 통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트렁크 공간이 없어. 제가 LPG 차량을 옛날에 타봐서 아는데 LPG 통 아래로 그 트렁크에 짐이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힘들게 꺼냈던 기억이 있어요. 하지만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LPG가 원형 형태로 들어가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은 이렇게 살짝 올라온 것밖에 없어요. 이렇게 살짝 올라오고 일반 승용 SUV처럼 트렁크 공간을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뭐가 느껴지지 않나요? 트렁크가 정말 깔끔하죠. 이게 제가 진짜 많은 차량들을 판매를 하면서 느낀 건데, 요런 트렁크 부분들에 요런 데 손 플라스틱 요런 데 상처 많잖아요. 그러면 그 차는 어떤 느낌이냐면은, 아, 짐을 정말 많이 실었구나. 근데 또 짐을 많이 실으면은 그 SUV의 하체가 정말 부담이 많이 됩니다. 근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하부에 부담이 없었던 SUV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파워 트렁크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얼마나 편해요. 자, 신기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 손에 이미 제 두 손에 뭔가 짐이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트렁크 버튼을 누를 수가 없어. 이럴 때 어떻게 하냐? 발만 있으면 됩니다. 발을 요렇게 <laughs> 하실 수 있다. 요게 매직 테일게이트거든요. 아래쪽에 센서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발 한번 쓱 하면은, 지금 제가 다리가 짧아가지고 사실 인식을 조금 못했는데 저희 구독자분들은 기시잖아요? 저보다 길기 때문에 편하게 여실 수 있다. 이런 것도 한번 옵션으로 보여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차량이 아무리 제가 좋은 차 소개해드려도 중고차는 아무래도 남이 타던 거를 구매하실 건데 상태가 안 좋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정말 자신 있는 게, 자, 한번 가까이서 보여주시면은 외판 상태 보시면은 정말 깔끔합니다. 정말 깔끔한 외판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반대쪽도 보시면은 외판 상태 너무 깔끔합니다. 자, 이렇게 가까이서 보여드릴 수 있다는 건 제가 그만큼 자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전면부 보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헤드램프가 LED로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정말 멋스러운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고, 가운데 이런 그릴도 크롬으로 들어가는데 이 흰색하고 정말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LED pure vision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다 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고, 진짜 지금 딱 봐도 전면부 너무 이쁘죠? 이러니까 르노 삼성 브랜드가 이 디자인을 몇 년 동안 우려먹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정도로 정말 이쁜 QM6, 오늘은 LPG 차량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자, 실내도 한번 가까이서 보여드리면은 실내도 너무 깔끔해요. 예, 저희가 다 클리닝까지 마무리한 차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정말 연료, 가스만 넣고 타시면 됩니다. 그만큼 자신 있는 차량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옵션 하나씩 제가 다시 한번 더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운전석 옆을 먼저 살펴보시면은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열선 핸들, 파워 트렁크 버튼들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차량 67,000km 주행을 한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지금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은 네, 르노 삼성 브랜드의 디스플레이 S링크 내비게이션이 들어가고요. 네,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옵니다. 네, 고객님께서 쓰시던 블랙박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도 보실 수가 있고요. 대시보드 상태도 너무 깔끔한 정말 괜찮은 SUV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저 이 차량이요, 구독자분들한테 정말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립니다. 저 보시는 것처럼 시트 상태 너무 괜찮고요. 자, 2열도 보시면은 2열 시트 상태도 너무 깔끔합니다. 가운데 보시면 armrest 이렇게 컵 홀더도 보실 수가 있고 2열에도 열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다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QM6 2.0 LPe LE 등급 차량의 외관과 내관을 함께 살펴보셨는데요. 자, 다시 한 번 더 스펙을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20년 12월에 출고한 2021년형 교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엔진 미션에 미세누유도 하나도 없는 정말 깔끔한 차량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가격도 2천만 원이 되지 않는 1,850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 정말 괜찮은 차량이라서 조기 판매될 수가 있습니다. 정말 아쉬울 따름인데요. 저희 구독자분들이 아니라 다른 분들이 가져가시면 저도 정말 속상할 것 같은데요. 자, 옆에 보이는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저 중고차 정과장이 직접 받습니다. 제가 상담 도와드리고 문의 주신 부분들 친절히 답변 도와드릴 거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도이치 오토월드에 입점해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 수원역 뒤편에 위치해 있는데요. 내가 차량은 마음에 들어. 근데 거리가 너무 멀다. 내가 시간이 많이 없다 하신 분들 괜찮습니다. 저희 탁송도 가능하기 때문에 계신 곳으로 차량을 보내드릴 거고요. 그만큼 자신 있는 차량이고 보증 범위도 아직 보증 기간도 남아있기 때문에 자신 있게 소개해드릴 수 있는 QM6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파워 트렁크, S링크 내비. 이게 장점을 계속 말씀드리려다 보니까 영상이 조금 길어지고 있는데 그만큼 정말 괜찮은 차 소개해드리고 있다 말씀드리니까요. 많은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중고차 전과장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해주시면은 옆에 보이는 이런 괜찮은 차량들 빠른 업데이트 소식 받아보실 수 있으세요. 아직까지도 못하셨다면 꼭 부탁드리고요. 보신 차량들 외에도 다양한 차량들 입고되어 있습니다. 저에게 개인적으로 문의 주시면은 괜찮은 꿀매물들 빠르게 개인적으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